지난 사실 아직 1년이 되기는 몇 일 남았습니다만 미리 지난 1년 관련돼서 여러 가지 추진했던 사항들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대전 시민의 기대와 여망 속에 막중한 책무를 부여받은 지 벌써 1년이 되어갑니다. 일류 경제도시 대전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약속과 다짐을 지키기 위해 쉼없이 최선을 다해 달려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략이 없는 도시에 미래가 있을 수 없다. 전략과 전술을 제대로 짜고 이를 확실하게 행동으로 옮겨야 밝은 미래의 대전을 열 수 있다고 늘 생각해 왔습니다. 과거 대전시정은 일관적이고 확고한 미래의 전략이 부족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대전시 미래를 위한 정책 결정은 정치적 환경과 중앙에 종속되어 왔다고 생각해 왔습니다. 이를 타개하기 위해 민선 8기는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고 비전을 구체화하는 로드맵을 확립하기 위해 2050 그랜드플랜을 포함한 100대의 핵심 과제를 지난해 선정하여 흔들림 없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변화가 결과로 나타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지난 1년 민선 8기가 이뤄낸 도전과 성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열어갈 대전의 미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민선 8기 출범이 이뤄낸 주요 성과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요 정책을 신중하고 과감하게 그리고 신속하게 결정하고 대통령실, 국회, 중앙부처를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설득하여 숙원사업 실현의 단초를 마련해 왔습니다. 먼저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이 정상적이고 합리적으로 추진되도록 전 구간 무가선 급전 시스템 도입 등 주요 정책을 결정하고 당초 7,492억 원이었던 총 사업비를 6,599억 원이 증액된 1조 4,091억 원으로 조정되도록 협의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로써 도시철도 2호선 트램이 20여 년 만에 정상 궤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10년이 넘게 표류해온 유성복합터미널이 신속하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여객 수송이라는 본연의 기능에 집중하여 공공성, 실용성, 신속성을 바탕으로 한 최적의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유성복합터미널 준공 시기가 2년여 이상 앞당겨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20여 년간 제자리 걸음만 반복한 보문산 개발이 일관성 있게 뚜렷하고 명확하게 추진되도록 케이블카, 전망타워, 워터파크 등을 조성하는 보물산 프로젝트를 선보였습니다. 사랑이 깃든 추억 속의 보문산을 다시 눈앞에 마주하고 전국에서 찾아오는 대전의 대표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장대교차로 입체화 결정, 서남부 스포츠타운 본격화, 제2매립장 착공, 대전교도소 이전 추진 등 수원 사업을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민선 8기의 시정의 구체적인 성과와 우수한 행정력을 객관적이고 공신력 있는 평가에서 입증하였습니다. 먼저 2023년 지방자치단체 합동평가에서 역대 최고 성적인 정성평가 1위, 정량평가 3위를 달성했습니다. 전국 특광역시 중에서 유일하게 정성평가와 정량평가에서 모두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되어 대전의 탄탄하고 우수한 행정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규제혁신평가 3관왕을 달성하였습니다. 지방규제혁신평가 우수기관, 새정부 규제혁신 우수기관, 주민주도형 규제혁신 우승기관으로 선정되어 대전의 유일한 행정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유연한 이외에도 대한민국 자원봉사 대상에서 전국 특광역시 중 유일하게 대통령기관 표창을 수상하는 등 객관적이고 공신력 있는 평가에서 당당하고 자신있게 바로 세웠습니다. 대전의 미래 성장과 발전을 위한 파트너십을 구축하였습니다. 먼저 글로벌 과학기술을 선도하는 독일 바이오 기업 머크와 머크의 아시아 태평양 바이오 공정 생산시설을 대전에 만드는 투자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 머크의 본사를 직접 방문하는 등 적극적이고 꾸준한 노력의 결과로 대전의 바이오 헬스 산업 발전에 새로운 획을 그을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차세대 배터리 선도기업 SK온과 차세대 배터리 파일럿 플랜트, 글로벌 품질관리센터 등을 대전에 만드는 투자유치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투자유치 규모는 4,700억 원으로 400개가 넘는 양질의 일자리가 새롭게 생기게 됩니다. 이외에도 방산기업 그리고 강소기업과 810억 규모의 투자유치 체결하는 등 대전의 미래를 함께 만들 동반자를 찾았습니다. 대전의 위상과 브랜드 가치를 드높였던 1년이었습니다. 먼저 2022년 대전 세계지방정부연합 UCLG 총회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145개국 576개 도시 6,200여 명이 참여하였습니다. 다음으로 2027년도 하계 세계 대학경기대회를 충청권 공동으로 유치하였습니다. 150개국 15,000여 명이 참가하여 지역경제 파급 효과가 2조 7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또한 대덕특구 조성 50주년을 맞아 대한민국 대표적인 과학축제인 대한민국 과학축제를 대전에서 개최하였습니다. 과학수도로서의 위상을 널리 알리는 계기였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e스포츠 게임인 리그 오브 레전드의 대표대회 결승전을 대전에 유치하였습니다. 만여 명이 넘게 대전을 방문할 것으로 보이며 지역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사실상 지방시대 엑스포 유치, 세계 태양광 총회 유치 등 대전의 위상을 정립하고 브랜드 가치를 강화했습니다. 대전 발전의 토대를 다지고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하였던 시기였습니다. 먼저 나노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지정을 이끌어냈습니다. 대전시 최대 규모인 160만 평으로 생산 유발 효과는 6조 2천억 원, 취업 유발 효과는 3만 5천 명으로 추정됩니다. 대전의 경제와 산업을 이끌어갈 핵심 거점이 될 것입니다. 방위사업청 대전 이전을 확정지었습니다. 4대 전략산업인 국방산업 육성과 방산혁신클러스터 조성에 박차를 가하고 전후방 기업 유치, 일자리 창출, 인구 유입 등 지역경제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우주산업 클러스터의 연구, 인재개발 특화지구로 포함되었습니다. 대전의 강점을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등 전방위적인 노력의 결과로 대전이 우주산업의 중심으로 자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에 더해 카이스트가 반도체 공학대학원, 인공지능 반도체 대학원, 양자대학원으로 선정되었고 충남대학교가 반도체 공동연구소, 반도체 특성화대학원에 선정되었습니다. 반도체 산업 생태계 기반에 더욱 탄탄해질 것입니다. 한국형 캠달스퀘어 구축 계획이 정부 첨단산업 글로벌 클러스터 육성 방안에 포함되었습니다. 대덕특구가 다기능 고밀도 공간으로 탈바꿈되어 대한민국의 미래를 선도하는 글로벌 초일류 혁신 클러스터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대덕특구 일원이 연구장비 특화 연구산업진흥단지로 선정되었습니다. 연구산업 생태계 구축으로 기업 유치, 과학기술 일자리 창출 등 상당한 경제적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이 외에도 대전역 미래형 환승센터 선정, 국제회의 복합지구 선정 등 대전의 미래 성장과 발전의 모멘텀을 만들어 왔습니다. 시민의 행복한 삶, 꿈꾸는 삶, 희망찬 삶을 위한 디딤돌을 마련하였습니다. 먼저 청년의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해 청년 월세 지원사업 지원 규모를 3,000명으로 확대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어르신의 교통비 부담 완화를 위해서 만 70세 이상 버스비 무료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 최초로 2명 이상 자녀를 둔 가정이 도시철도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도록 꿈나무 사랑카드 발급 기준을 완화하였습니다. 이에 더해 중증장애 어린이의 재활, 치료를 지원하는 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을 전국 최초로 개원하였습니다. 양육비 부담 완화를 위해 누리과정 어린이집 필요 경비를 지원하고 사립유치원 유아교육비를 지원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미래 2배 청년 통장 운영, 대전자원 봉사물결 운동 추진 등 시민의 부담을 덜고 기쁨을 더하는 다양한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민선 8기가 만들어 갈 대전의 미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이 성장하고 인재가 찾아오고 자본이 모이고 일자리가 넘치는 꿈을 펼치고 희망찬 미래를 향하는 도전과 창의의 도시를 만들어가겠습니다. 4대 미래 전략 산업축과 동서지역 균형발전축으로 대전형 산업클러스터를 조성하고 상업, 업무, 주거, 문화 등의 기능을 집적화하는 대전 역세권 복합개발 추진, 그리고 도심 속의 고밀도 복합 혁신공간을 만드는 도심융합특구 개발로 대전의 상정거점을 구축하겠습니다.
반도체 특화단지 조성과 함께 국가첨단 반도체 기술센터를 유치하고 바이오 산업 생태계의 핵심이 될 대전 바이오 창업원을 조성, 국내 최고 수준으로 융복합 특수영상 콘텐츠 클러스터를 구축하겠습니다. 대전의 성장축을 마련하겠습니다. 대전의 산업 생태계를 활성화하겠습니다. 창업기업의 incubating, accelerating 위한 5대 창업 플랫폼을 완성하고 벤처기업과 스타트업 발굴, 육성, 성장을 위한 가칭 대전 투자금융과 기업금융 중심은행 설립, 그리고 기술 사업화를 위한 실증 플랫폼 지원 및 플랫폼 및 지원센터를 구축하겠습니다. 대전의 경제와 산업이 활력과 생동감이 넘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가 일상이 되고 생활이 예술이 되는 쉬는 여가부터 즐기는 여가까지 몸과 마음이 즐거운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제2 시립미술관 건립, 음악 전용 공연장 건립 등으로 구성되는 제2문화예술복합단지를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동대전 시립도서관과 관저지구 제3 시립도서관을 건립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원로 예술인 특화 전시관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전국에서 찾아오는 보문산 체류형 관광단지를 신속하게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보문산 권역의 산림휴양단지를 적극적으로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호국보훈의 가치를 담은 국가상징공간 호국보훈 메모리얼 파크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대전만의 차별화된 콘텐츠가 있는 세계적인 축제 영시축제를 개최하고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시민의 여가활동과 생활체육 공간 확충을 위해 서남부 종합스포츠타운을 조기에 조성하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도록 생활체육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노루벌 일원을 국가정원으로 지정하겠습니다. 목조 연결 브릿지 조성들을 통해 한밭수목원을 특성화하고 명품화하겠습니다. 이 외에도 베이스볼 드림파크, 복합문화공간 조성, 대전육교 명품화, 은행나무 천년의 숲 조성 등을 추진하여 다채롭고 매력적인 문화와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쾌적하고 평온한 걱정 없고 안심되는 살맛나는 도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도시철도 1호선 식장산역을 신설하겠습니다. 화물 자동차 주차난 해소를 위해 북부권 화물 자동차 휴게소 등을 적극적으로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천변 도로 확장, 도로 신설, 순환도로 연계망 구축 등 상습 교통정체 개선 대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시민의 건강권 확보와 의료 안전망 구축을 위해 대전의료원 설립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가족이 안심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치매 전담형 요양병원인 대전시립요양원을 건립하겠습니다. 기존의 하수처리장을 이전하고 신설 하수처리장은 지하와 현대화하여 시민 휴식 공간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대전역 일원의 미래형 환승센터를 구축하겠습니다. 경부 호남선 도심구간 지하화하고 지상 공간은 주거, 업무, 유통, 공원 등이 입체화된 융복합 공간으로 조성하겠습니다. 광역철도망과 순환도로망을 확충하고 광역철도와 제2외곽순환고속도로를 건설하여 쾌적하고 편리한 교통환경을 제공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시민안전체험관 건립, 원도심 일원 전선 지중화, 노은, 오정, 농수산물 도매시장 시설 현대화, 청년주택 2만호 공급 등을 더욱더 힘차게 추진하여 대전 시민이 최적의 생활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대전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민선 8기는 지금껏 그랬듯 행동으로 실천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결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류 경제도시 대전을 향해 대담하고 담대하고 원대하게 그리고 거침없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